예, 안녕하십니까. NPNT 옥춘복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소개해드릴 게임은 몰락 아니고, 예, 오랜만에 RPG 만들기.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감기 걸렸기 때문에 오랜만에 RPG 만들기, 예, 하얀 날에 이어서 어둠 그 안에서. 자, 이것도 약간 뭐 공포물 같은데 왜 이런 게임을 하냐면, 요거는 진짜 본의 아니게 그 RPG 만들기를 봤는데 좀 우수 작품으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받아서 봤는데 어둠 속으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둠 속으로 고! 전체화면 플레이하신 걸 추천합니다. 예, 지금 전체 화면으로 했죠. Alt Enter 눌러서. 오, 예, 뭔가 그 회사가 있는 것 같은데 이 게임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 퀄리티가, 오, 한인수 주인공인 것 같죠. 주인공은 뭐 주인공 전용 목소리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 폐건물이구만. 이거 멋진 걸 이거. 아유, 난 존나 찌질해 그냥. 아유, 진짜 건물 전체에 시멘트를 발랐잖아. 안쪽 공기가 통하기는 할까? 저기, 이런 곳에 꼭 들어가야 해? 걱정할 거 없으니까 그냥 나만 그냥 따라오라고. 조금만 살펴보고 나올 거야 우리는. 아유, 그냥 왜 이래 얘들이. 아유 참. 제작 신해종, 감독 없음 신해종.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미는 거야. 알았지? 또 나 혼자 밀게 하지 말고 동시에 미는 거야. 어? 아, 알았어. 먼지가 많이 많이 나가겠는걸? 마스크를 갖고 올 걸 그랬네. 아, 그만하자. 그만 돌아가자. 아무리 부활동이라고 해도 이런 곳은 조금. 아, 뭐, 부활동으로 이제 온 것 같죠, 얘네들이. 아이, 괜찮다니까. 그래, 이거 사진 하나만 찍고 그냥 바로 나올 거예요. 왜 그래, 얘들이. 기획, 신해종. 각본, 신해종. <coughs> 세상에. 이 먼지들 좀 봐. 휴, 과연 지독한 걸 여기 거기 서있지 말고 어서 들어오라니까. 이것들아. 진짜 어둡네 이거. 이렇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건 난생 처음이야. 다들 PDA 갖고 왔지? 거기 플래시 기능 있으니까 빨리 키라고. 메뉴 화면을 열어 X키로 열어 아이템 항목에서 PDA를 선택해 플래시 기능을 사용하세요.
메뉴 항목을 눌러서 아이템을 눌러서 PDA를 누르면 플래시 기능이 있죠. 플래시를 켠다. 오, 굉장히 잘 만들었네. 좋아, 지금부터 한진고교 오컬트부 브리핑을 시작하겠어. 우리가 와있는 이곳은 작년 건립하여 올해 초에 어떤 이유로 폐쇄된 그런 건물이죠. 이 건물은 한마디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건물 주였던 신한기업의 사무소와 아파트, 회사원 가족들이 있을 상가와 학교 등등 이 건물 안에 모아두었던 그런 건물이죠. 기업 내 커뮤니티를 중시한 구조로 시범적으로 만들어진 곳이라고 하던데, 어이구 그렇지. 건물 안에 있는 작은 마을이란 표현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런 대단한 건물이 폐쇄된 이유가 뭐지? 아, 좋은 질문이죠. 하지만 폐쇄된 이유는 아무도 몰라. 나도 몰라. 단지 작년에 일어났던 몇 가지 사고와 연관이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할 뿐. 몇 가지 사고? 아, 예, 몇 가지 사고. 그렇지. 예를 들면 몰래 학교에서 어린이가 실종했다던가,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가스 폭발이 주기적으로 일어났다던가, 소복 입고 입가에 피를 흘리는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돌았던가. 갑자기 등에 한기가. 하하하하, 칼칼칼. 마지막 건 농담. 하지만 나머지 두 개는 사실이지. 공식 기록을 조사해 알아낸 거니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사고가 잇따랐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 걸 조사했네. 여기가 인터넷에 올라온 오컬트 포인트가 아니었다면 그런 수고는 하지 않았겠지요. 하지만 여기 단지 반년 만에 이 나라 최고의 오컬트 포인트로 급부상했어. 그렇게 빨리. 이유는 여러가지 있겠지. 시멘트로 이 큰 건물을 완전히 뒤덮어버린 유례없는 건물 폐쇄 방식이라든가. 확실히 그게 가장 꺼림칙한 게 사실이야. 워낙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온갖 소문으로 유명해졌어도 안으로 들어오려는 사람은 없었죠. 예. 하지만 우리 한진고교 오컬트부가 역사적인 첫 발자국을 남기게 된 거란 말씀이죠.
난 건물 안에 들어오는 것 반대했었어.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안쪽을 살펴보자고 돌아가는 건 말도 안 되지. 야, 건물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고 만약 뭔가 있다면 분명히 건물 안에 있을 거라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 예, 아이고, 아이고. 그럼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우선 각자 건물 <coughs> 돌면서 사진을 찍어오는 것이 좋겠죠. 각자 한 개가 아니라고? 곧 어두워질 테니까 그 편이, 예, 시간 절약되고 좋습니다. 예, 굳이 깊숙한 곳까지 갈 필요가 없어. 지금부터 말을 조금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근처만 살짝 돌면 되니까. 난 싫어. 이런 곳에 혼자서 돌아다닌다니. 갈 때는 혼자야. 나 여기 있을 거야. 이 해영 회원, 예, 그래, 강요는 하지 않겠어. 나머지는 사진을 찍다가 내게 연락을 하면 입구로 다시 모이면 되는 거야. 이것으로 브리핑 끝. 각자 임무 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화면 책지 상단에 PDA 아이콘 나타나면 PDA 쪽지가 왔다는 뜻입니다. 네, 아이템 메뉴에서 PDA를 선택해, 예, 쪽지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템, 예, PDA 들어가서 쪽지 기능이 있죠. 발신자 help. 발신시간 2011년 8월 20일 15시 22분. 메뉴창 오른편에 캐릭터 정보가 간략하게 표시되는데, 예, 컨디션은 체력, 건강을 표시하는 수치로, 예, 특정 상황에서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0이 되면, 예, 캐릭터는 사망하게 되겠습니다. 컨디션이 이제 체력을 표현하는, 예, 그런 거죠. 예, 스트레스는, 예, 정신적 내상을 의미합니다. 이쪽은, 예, 컨디션을 반으로 가득 채워지면 캐릭터는 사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스트레스는 쌓이면 죽고, 예, 컨디션 떨어지면 죽는. 이 수치도 이상상황 발생 시 변화합니다. 예, 이상상황이 발생하면 최대한 빨리 그 상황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시프트 키와 이동키를 동시에 누르면 달리기가 가능합니다. 위급할 때 자주 이용하지. 드디어 우리 주인공 캐릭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 입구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정말이지 이런 것만 인수 따라오는 게 아니었는데. 자, 한번 우리 주인공이 멋지게 한번, 예, 요것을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 오, 소화기가 있다. 이런 곳에 소화기는 쓸 수 있는 걸까? 첫 번째, 저장이 되나 한번. 오, 저장은 아무 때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coughs> 첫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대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약간 낮은 톤으로.
옷 사이에 무언가가 있다. 조사해볼까? 조사해보자. 공구상자를 얻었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가? 뭐야? 오! 책상을 다 뒤져보았다. 무언가 흥미로운 문서가 있다. 신비한 리버티 파크 안에서 얻었습니다. 신한 리버티 파크 안에. 저희 신한 리버티 파크는 신세대 복합 주거 공간으로 직장과 주거 공간이 한 건물에 결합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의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단 5분 만에 사무터로 출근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한 건물 안에서 백화점 이용도 가능하고 학교도 마련되어 있어 자녀 교육도 걱정이 없습니다.